지금 살고 있는 집이 감옥 간 아버지가 마약을 할 때 돈을 빌려서 저당을 잡힌 겁니다. 돈을 빌렸습니다. 그리고 이제 저당 잡힌 그 돈을 빌려준 분이 이 아이들이 이제 나가라고 아이들이 쫓겨날 입장이 있습니다. 그래서 그 돈을 물어주고 우리가 그 집에서 수리를 해서 아이들도 쓰고 또 그곳 처소 예배를 드리는 장소가 마땅치 않으니까 예배당으로도 쓰고 그렇게 했으면 좋겠다 이렇게 의논을 했지만은 이제 생각건대 그건 아니다 싶어요. 왜냐하면은 지금 현재 그 집에다가 집을 잘 짓고 예배도 드리고 아이들 돌보고 있다가 언젠가는 그 아버지가 나와서 이건 내 집이야, 예배 못 드려 나가 하면은 예배당을 다시 지어야 되잖아요. 그래서 그렇게는 안 되겠다. 차라리 우리가 바깥쪽에다가 어떻게든 땅을 구해서 밖에서 집을 다시 짓는 걸로 그렇게 의논을 하고 있어요. 이미 그 까시 지역의 11개 교회가 그곳 산골 마을에다가 예배당을 짓기 위해서 모금을 한 400만 깁 정도 해놨다고 그래요. 아마 그것 정도는 땅을 구하는데 아마 적합할 것 같아요. 그럼 지상 건물을 짓는 것은 이야기를 들어보니까 그곳 현지에서 산에서 나오는 자재를 가지고 예배를 드리고 가정 살 집을 짓는다면은 한 우리나라 돈으로 200만 원 정도면은 집을 지을 수 있다고 그래요. 예배당으로 지으려고 계획을 했던 것을 제가 봤어요. 예배당 짓는데 한 200만 원 정도 들어가면은 예배당도 되고 또 가정 생활도 할 수 있고 이런 집이 돼요. 오늘 우리가 본 집하고 비슷한 규모로 그 대신 블록을 가지고 뭐 철근을 사용해서 스레트를 했으면 그런 거는 좀 안 될 것 같고요. 그 지역이. 지붕은 스레트는 한다고 그래요. 다만 이제 벽을 블록으로는 못 한다. 아마 대나무나 그 나무 판자나 이런 것을 이용해서 할 것 같아요. 아무튼 그렇게 짓는데 이제 바깥에다 지어서 아이들도 살고 예배당도 쓰고 그렇게 하면 좋겠다. 이런 식으로 의논이 됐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최종 알아보니까 어머니가 어떻게, 이 아이들 어머니가 어떻게 연락이 될 것 같대요. 그러면 이 아이 어머니 그 아이들이 새 집 지어주고 아이들이 생활할 수 있도록 돌봐준다면 그 어머니가 분명히 이 아이들을 안으로 돌아올 것 같아요. 아이들 생각나서 또 남편이 장기수로 세상에 나오기 어렵다는 것을 알고 그러면은 그 엄마가 아이들 때문에 돌아올 것 같다라는 느낌이 있어요. 그래서 제가 그랬죠. 어떻게든 그 엄마를 연결해서 이 아이들 돌봐줄 사람들이 주변에 있으니까 당신이 돌아와서 이 아이들을 키워라. 그렇게 잘 설득해서 들어올 수 있도록 유도를 하자고 서로 의논했습니다. 자, 여러분, 이 아이들의 보금자리 그리고 이 마을의 예배당 두 용도로 사용할 수 있는 집을 짓는데 우리나라 돈 200만 원, 뭐 많이 들어도 230만 원 넘어가지 않을 것 같아요. 그 정도면은 200만 원에서 230만 원. 이 정도면은 이 아이들의 보금자리를 만들어주고 또 우리 그 지도자님들 그동안에 기도하고 있었던 예배당을 짓는 한꺼번에 두 일에 대한 성과, 응답을 받을 수 있는 우리가 그런 일에 우리도 동참할 수 있는 기회가 될 것 같아요. 이 영상을 보고 계시는 분들, 이미 하나님께서는 어느 분을 통해서든 이 고아보다 못한 어려운 형편에 있는 다섯 아이들, 이 아이들의 밥 먹는 모습, 또 오늘 저희들이 또 이 아이들한테 옷을 사주고 이랬던 모습들은 다음 영상에 올리겠습니다. 오늘은 갔다 온 내용을 정리하다면 간단하게 이렇게 정리할 수 있습니다. 관심 갖고 기도해 주시고 참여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. 오다가 사모님 병문안을 갔는데 피를 너무 많이 토해서 지금 이제 수혈을 계속 하고 있고요. 만약 3시간만 늦게 이 병원을 왔다면 죽었을 수도 있다. 사망했을 수도 있다. 이런 판단이 의사소견이 있었다고 합니다. 다행히 한 고비는 넘긴 것 같습니다. 지금까지는 식사를 못하고 내일부터는 식사를 조금씩 하고 3일 되면 결과가 나올 것 같습니다. 계속 기도해 주실 바랍니다.